아, 저는 지금 지사 진성 에프엠에서 공정개선팀장을 맡고 있는 성기석입니다.
네.
그리고 이전 직장은 좀 동원 에프엠비에서 지금 십칠 년 정도 근무했는데요.
음, 네.
네, 뭐, 어, 동원 광주 공장에서 음료를 생산하는 곳에서 십육 년 정도 근무를 했었고요.
음,
그다음에 축산물을 생산하는 진천 공장으로 발령이 나서 일 년 정도 근무하다가 십구 년부터 저 진성 에프엠비로 이직을 해서 삼 년째 이쪽에서 품질 담당을, 그 팀장을 맡고 있습니다.
음, 음,
안녕하세요. 저는 업무지원팀의 팀원으로 있는 최영은이라고 하고요. 이곳에서 하는 업무는 인사총무 안전 쪽 관리를 같이 하고 있고, 입사한 지는 지금 거의 사 년 다 되어가고 있고요.
음, 어,
이전에는 어, 정식 직장은 이곳이 처음이고, 아름다운 가게라는 봉사활동을 거기서 쭉 해오다가 한 달 정도씩 이렇게 안식 휴가식으로 쉬세요.
음, 어, 네네. 어,
근데 그럴 때 잠깐씩 알바 개념으로 거기 매니저 업무를 해서 매장 관리라던가 뭐 발주 넣고 이런 거를 다 했었고요.
음, 음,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쪽도 인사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하게 된 것 같아요.
네네. 음,
<laughs>
음,
일단 저희 공정, 아까 말씀드린 공정개선 개발팀이라고 좀 되어 있는데요. 일 차적으로는 현장에 좀 문제가 있는 부분들에서 개선해야 할 부분에 있어서 공정들을 좀 점검하고 개선하는 업무에다가 또 협력업체에서 요청이 들어왔을 때, 어, 제품 개발이라든가 또 개선 쪽을 좀 많이 하고 있고요.
네. 음, 음,
거기다가 가장 기본적인 품질관리 업무, 품질관리라면은 좀 저희가 큐씨하고 큐에이 업무가 있는데요.
음, 네네. 음, 네네.
뭐 공정, 정, 공정관리, 또 제품 검사, 뭐 분석 업무라든가 또 클레임 대응 좀 그런 부분이 있고, 그냥 품질 보증 업무들, 뭐 인증이라든가 좀 그런 업무들까지 다 통합적으로 저희 공정 개선팀에서 좀 업무를 좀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네. 어,
그렇게 하고 출고돼서도 뭐 클레임 사후 관리라든가 또 업, 그 대관 업무 좀 그런 까지도 같이 다 하고 있고요.
음, 음,
우선 기본적으로 화성 공장 전반적인 인사 업무라던가 총무 업무를 하고 있고요.
음, 네.
그리고 안전관리 쪽으로 해서 대행업체랑 뭐 서류 관리를 한다거나 주기적으로 뭐 현장 점검을 하고 있고요.
음,
인사는 서울에서 주로 하시긴 하는데 이제 공장 거를 다시 다 정리하거나 이쪽에서 필요한 서류를 이제 서울에 요청하고, 그러니까 중간 다리 역할을 좀 많이 하는 편이고요.
네네. 음, 음, 음.
음, 화성 그 공장 내 뭐 복지 환경이라던가 이런 부분을 관리하고 있어요.
네네. 음.
농축액부터 해서 또 완제품, 오이엠 제품들 이런 제품들을 지금 생산하는 회사인데요.
음. 네네네.
어떻게 보면은 지금 원료를 공급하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식품회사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어 엠에스씨라든가 삼조설텍 같이 식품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어느 정도 진성에프엠이라는 회사를 대부분 다 알고 있을 겁니다.
음. 네네.
하지만 일반 소비자분들한테 저희 자사 제품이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노출이 좀 안 됐는데요.
음.
요 근래에 가서는 저희 샘표 파스타 제품 하면서 광고 홍보를 하면서 광고에가 제조원 진성 에프엠이라는 문구가 떠 있었어요.
음. 네네. 음.
그러다 보니까 그걸 보고 저도 근무한다니까 주, 주변 분들이 아, 진성 에프엠이 그거 파스타 만드냐 그런 식으로 또 알고 좀 연락도 해주신 분도 계시고요.
음. 음.
그렇게 홍보가 좀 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향후에는 저희도 뭐 자사 제품을 만들어서 좀 출시를 해야지만 저희가 아마 진성이 일반 소비자분들한테도 좀 많이, 많이 홍보되고 좀 알아봐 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저는 이게 제가 아무래도 생산이나 이런 쪽에 업무를 하고 있진 않아서 그런 부분을 잘 알지는 못하고 그냥 그냥 주변에서도 그냥 너 어디 회사 다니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는 그냥 어 그 폰타나 하는 데서 다녀 거의 그거 그 얘기하면 다 끝나는 것 같고.
네네. 음. 네네. 네네. 어. 어, 역시.
네. 사실 지금은 단종됐는데 그 올리브영에 그 저희 조그만 파우치로 소스를 했었어요.
어, 예. 어, 말씀 주세요. 음.
그래서 그 올리브영, 근데 저희 같은 젊은 친구들 올리브영 많이 가니까 거기 가서 뜬금없지만 거기 있는 소스 우리가 <laughs> 만든 거다.
네네. 어.
쭉 동원에서 근무하면서는 좀 진급이라든가 좀 여러 가지 사정 때문에 좀 힘들게 빡빡하게 살았다 할까요? 좀 제 개인 시간이 없이 어떻게 보면 회사를 위해서 좀 업무를 좀 많이 하고 가족들이라든가 개인적인 업무들을 많이 못 봤었고요.
음. 음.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 같이 거래를 했던 이쪽 진성 에프엠을 봤는데 좀 가족적인 분위기도 좀 있었고요.
음.
좀 작은 데서 좀 내 업무를, 본연의 업무를 좀 할 수 있겠다 생각해서 좀 이직을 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음.
어, 동원 에프엠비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뭐 각 공장 열세 개 공장이 있고 생산되는 품목들이 공장마다 다 틀리거든요. 그래서 주력하는 품목들이 있어서 그리고 자사 제품만 생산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뭐 품질 관리의 기준들이 법적 기준 플러스 내부적인 자체 기준에 의해서 좀 타이트하게 좀 그 체계적으로 집중 관리가 된 반면에요.
음.
이쪽 진성 에프엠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아까 말씀드린 자사 제품이 있는 게 아니라 각 업체들의 제품들을 생산하다 보니까 법적 규격에 그 업체들이 요청하는 품질 기준을 따라야 되는 겁니다.
음. 네. 음. 네.
그러다 보니까는 뭐 예를 들어서 롯데 제품 같은 경우는 그 관리 기준이 수처리에 중점적으로 관리가 돼 있고, 씨제이 같은 경우는 기준서에 표준에 관리가 되고 있고, 어, 샘표 같은 경우는 어, 뭐 생산했을 때 작업 시간, 공정의 작업 시간이나 그런 기준들이 다 틀리기 때문에 그게 맞춰서 업체에 맞춰서 관리를 해줘야 될 부분들이 좀 어렵고, 그게, 그게 어떻게 보면 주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어,
예. 그다음에 저희가 인증 같은 경우도 뭐 다른 데는 뭐 해썹이라든가 필요한 뭐 에프씨 이만 이천 아니면 아이에스오 자기 업체에서, 업체가 아니라 회사에서 요구하는 품목만 하면 되지만, 여기는 각 업체에서 요청하는 인증을 다 받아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아마 인증만 해도 좀 모든 인증을 거의 다 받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네, 네네, 음,
할랄, 아이, 아이에스오, 에프에프씨 이만 이천, 해썹, 그리고 또 유기인증, 지엠피 다 그 저희가 다 업체에서 요청하면 다 인증을 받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어,
저희가 원래는 오산 주변까지만 셔틀을 운행하다가 그쪽까지만 해서는 이제 인원 충원이라던가 이런 게 좀 어려워서 지금은 송탄 쪽도 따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어, 네네, 음, 음,
이제 수원까지도 해달라는 니즈가 있기는 한데 저희가 <laughs> 거기까지는 너무 힘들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래가지고 지금은 오산 쪽까지만 돌고 있어요.
어, 어, 네네,
아무래도 저희도 환경 개선 쪽을 많이 하고 있어서 작년 올해 이어서 뭐 저희 뭐 신발장이라던가 이런 것도 지금 이번에 새로 다 교체를 했고요.
음, 음,
경비실도 한번 교체를 했고.
어,
새로운 제도를 두 가지를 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사장님이 제시하신 일 년 매출액 달성 시에는 전 직원의 해외여행을 보내준다든지 좀 그런 부분이 있었고, 그 실제적으로 좀 해외여행을 갔던 사례도 있었던 것 같고요.
음, 음, 음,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달인 제도라 해서 좀 여기서 근무를 하면서 그 업무에 대해서 그 남들보다 좀 뛰어난 성과를 보이는 직원들한테는 달인이라고 좀 인정을 해주고 매년, 아니 매, 매월 거의 다 추가적인 비용이 그 월급이라든가 또 모자부터 해서 뭔가 특별하게 대우를 해주는 것, 직원들을 향해서 뭔가 대우를 다르게 해주는 그런 부분도 있었던 것 같고요.
음, 네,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제도들이 좀 특이했었고요.
음,
어떻게 보면 여기 장점이라고 하면은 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 품질 관리 측면에서 담당자 측면에서 본다고 하면은 여러 업체들을 상대하고 여러 가지 인증이라든가 다른 그 시스템을 좀 운영해 보다 보니까는 타 회사보다는 빨리 배울 수 있다는 거.
음,
어떻게 보면 처음에 배울 때는 좀 힘들겠지만, 그래서 사, 늘 직원들한테 얘기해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배우고 나면은 다른 회사에서 십 년 이상 배울 걸 체험할 수 있다.
네네,
그리고 어디든 가서도 내 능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다.
음,
좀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저는 그냥 기본적인 것들 뭐 사소하게 그냥 생일 때 상품권을 챙겨준다던가 아니면 뭐 휴가 때 이제 콘도 사용 이제 추천 받아서 할 수 있게 해주시기도 하고요.
음, 네, 음,
그리고 뭐 지인을 데리고 온 경우에 그거에 대한 포상금도 있고요.
음, 어,
어, 그리고 이제 내일 채용 공제도 다 저희 해주시고 거의 다 제 업무이긴 하지만.
음, 음,
평생 직장이다, 아니면 여기 회사에 다니는 자부심이라든가 좀 뭐 회사와 나와 동반자다, 좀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못 받는 것 같아요.
음, 음,
예전 직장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아, 난 여기만 들어가면 내가 평생 직장 하겠다.
음,
그리고 실제로 직원들도 뭐 관리직 사원들 같은 경우는 뭐 오 년에 한 번씩 다른 공장으로 로테이션 돌리지만 그 공장에서 근무하신 분들은 최소한 십 년 이상씩 근무를 하시거든요.
음,
근데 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내가 자녀도 결혼시키고 퇴직할 때까지 어떻게 버티겠다 그런 느낌으로 하는 반면에 여기에는 좀 그것보다 지금 당장 여기서 근무하면서 또 좋은 자리 있으면 가겠다 그런 느낌으로 근무를 하신 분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고요.
음, 음, 음,
어떻게 보면 그게 어떻게 회사 입장에서 좀 정확한 비전 제시를 못하고, 예를 들어서 그 전에 회사 같은 경우는 어, 관리직 같은 경우는 삼 년에서 오 년 정도는 열심히 가르친다.
음,
키워서 앞으로 십 년 동안 좀 회사 이익 창출하는 데 도움 받을 수 있게끔, 처음에는 내가 투자를 하지만 나중에는 오히려 그 직원이 나한테 회사에 이익을 가, 갖다 줄 수 있다.
음,
그렇게 해서 키우는 지금 스타일이고, 여기 같은 경우는 당장 오늘 새로운 신입사원이 와더라도 경력직과 똑같이 업무를 시키는 거예요.
음, 음,
가르쳐서 시키는 게 아니라 일하면서 배워. 좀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처음에 힘들어서 그만두는 경우가 좀 많이 있고요.
음,
그걸 견뎌내면은 좀 내가 배울 것은 많지만 처음에 견디기가 좀 힘든 부분들.
음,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십몇 년 해왔는데 조금 몇 년만 참으면 되겠는데 해서 그 시기를 넘어갈 수 있게끔 뭔가 해서 장기 근무할 수 있게끔 좀 그렇게 뭔가 비전 제시하고, 아 그리고 회사가 커가면은 나도 진급이 되고 내 월급도 그만큼 올라가고, 그랬을 때 뭔가 외부 사람들이 봤을 때 뭔가 내 스스로 만족할 수 있고 자긍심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뭔가 한, 그 중에 하나라도 있어야지만 내가 이 회사를 좀 사랑하고 더 오래 다닐 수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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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무조건 직원이니까 회사에 대해서 무조건 애사심 갖고 일해라, 충성해라, 그것은 지금 상황에서는 안 맞는 것 같고요.
그쵸. 그건 안 되죠. 예, 맞아요, 맞아요.
직원들이 그만큼 애사심을 가질 수 있게끔 뭔가 비전을 제시해줘야지만 그게 따라온다고 보여지는 거예요.
음, 아, 감사합니다.
봤을 때 면접 때 이제 전 이제 경력자로 좀 들어오고 기존에 같이 협력업체로 아시던 분이라서 했는데요.
네네.
여기 입사하게 되면은 가장 먼저 뭘 하고 싶냐, 그리고 가장 하고 싶은 게 뭐냐, 그 물어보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때만 해도 어떻게 보면은 어, 동원해서 좀 체계적으로 배운 시스템, 품질 관리 시스템이라든가 그런 거 이쪽에 접목시켜서 뭔가 안정화시키겠습니다.
음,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음,
여러 가지 시, 그 품질 인증이라든가 그런 것은 다 서류적으로는 다 돼 있었어요. 현장에 접목이 안 돼서 그렇지.
음,
그래서 지금 만약에 다시 물어보신다면은 그냥 제가 가지고 있는 제 스스로의 그, 음, 노하우 노하우 제가 경험했던 지식들을 음, 후배 직원들한테 빨리 전파해서 빨리 좀 자기 업무를 할 수 있게끔 그 우선적으로 인재 육성, 후배 약, 육성을 시키는 쪽으로 최선을 다하겠다.
음, 음,
좀 그런 말을 하고 싶어요.
딱히 그 전 경력이라는 게 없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이러이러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뭐 직원들 간에 뭐 뭔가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할 거냐, 뭐 이런 답변, 이런 거를 질문하셨던 것 같고, 그때는 무조건 잘 하겠습니다 <laughs> 했던 것 같은데.
음, 음, 음,
지금도 뭐 각 부서 이렇게 가끔씩 돌아다니면서 막 그런 거를 듣거든요.
음, 음,
지금 당장 뭐가 힘든지, 뭐 이런 걸 제가 뭐 그, 그런 걸 들었을 때 이렇게 해, 해준다 이런 건 할 수 없지만 이제 그런 걸 이제 그냥 들어주는 누군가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솔직히 좀 스트레스가 풀리고 이런 게 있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네네.
이렇게 직원들이 좀 더 오래 다닐 수 있게 그런 저한테 편하게 얘기할 수 있게 좀 그런 노력을 하려고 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처음에 음료를 만들 때는
음,
콜라를, 콜라 같은 제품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 어떻게 보면 가장 오랫동안 사람들이 좋아하고 그리고 카피도 하지도 못하고 아직까지도 콜라의 배합비는 아무도 모릅니다.
음.
코카콜라 빼고는. 그리고 가장 안전한 식품. 콜라를 밖에다가 꺼내놨을 때 김이 빠져서 못 먹지 미생물이 증식하거나 변질된 식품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안, 완벽한 식품을 만들겠다 했었는데 지금 아직 그거 못 만들고 음료에서 이제 소스로 넘어왔는데요. 이제 소스로 오니까 또 이제 바뀌었더라고요.
음, 아, 어,
어, 그래서 소스로인데 어느 제품에다 넣어도 맛을 향상시켜주고 대신 계속 유지되고, 그렇지만 거기다 플러스 제가 만들고 싶은 것은 그런 스프에다가 건강까지도 먹으면 건강해지는,
음.
음,
좀 요즘 웰빙이라든가 좀 그런 쪽으로 했을 때 거기다 뭐 다시 그 스프에 들어가는 그런 감미로운 성분을 자연식으로 해서 진짜로 이걸 먹었을 때 맛도 좋아지고 그 건강도 좋아지는 그런 스프를, 마법의 스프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게 좀 목표입니다.
음.
그래서 제 이름을 붙여보고 싶고요.